그래서 어디 갈래? top 갈래? mid 갈래?
뭐야, top mid야?
어.
Mid 갈게. 졸렬하게 해볼까?
뭐 좀 말해봐.
촉수 조합.
이번에는 딜 불치 안 하고 그냥 정말 정상적인 서포 불치를 해야겠다.
이렇게 졸렬하게 해야지.
원딜을 믿는 meta.
야, Mystic Akashic Record라는 게 나온대.
미친.
아,
아,
와우.
아, 뭐야, 씨발.
형님!
죽었네.
우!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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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 들은 거야 내가?
허버허버 달려왔네.
아, 달랑달랑거리면.
<laughs>
야, 씨발, 나 웃으면 안 돼.
아,
아, 너무.
아, 꿈님 집 바닥에 약간 흘린 거 아니야?